바이크 운송 2대랑 <clears throat> 항공권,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자, 뽑겠습니다. 자, 뽑았습니다. 예. 완전 다 된 거 확인했고요.
짝. 네, 안녕하세요, 바린이 여러분. 바린이 다이어리입니다. 자, 오늘은 어떻게 보면은 빅브라더스 스탬프 투어 마지막이 될지도 모르는 날입니다. 지난주에 무려 3박 4일 동안 바생아 한 명과 갓 매뉴얼 바이크를 처음으로 운행하는 바린이 한 분을 모시고, 데리고도 아니에요, 모시고 남쪽 지방을 쭉 돌았는데요. 그때 방문하지 못했던 카페가 세 군데가 있어요. 어디를 방문을 못했냐면요, 일단 충주 쪽에 있는 카페 펑키, 여기는 예전에 한번 갔었었죠. 예전에 한번 방문했었는데 호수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내려가는 그 winding 길이, winding이라고 하기엔 조금 약하긴 하지만 그래도 그 시골길 분위기가 너무너무 예뻤던 그 카페 펑키와, 그 다음에 이제 천안에 있는 알라커피. 알라커피는 진짜 자주 갔었죠. 천안 라이더 카페 하면은 아무래도 할리우드가 가장 규모가 크기 때문에 많이 알려져 있긴 하지만, 이 알라커피도 내려가는 동선 위치가 굉장히 잘 적절하게 자리를 잡고 있어가지고 천안을 거쳐가지고 가볍게 내려갈 때 방문하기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가 단대호수, 그 버스커 버스커 노래에도 나오는 그 단대호수가 위치해 있어가지고 가족 또는 연인끼리도 많이 방문하는 것 같더라고요. 여튼 그 알라커피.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기는 아마 처음 방문한 곳일 것 같은데, 당진 삽교 쪽에 있는 카페 1950, 네, 이쪽 이렇게 세 군데를 안 들리고 와가지고 지금 잠깐 시간이 난 김에 방문을 하려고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억지로 시간을 냈어요. 왜냐면은 <laughs> 다음 주부터, 다음 주도 아니에요. 당장 이번 주말부터 장마가 시작된다고 해가지고 지금 이 시기를 놓치면은 방문 자체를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렇다고 이 스탬프 투어를 참여하기 위해서 무리하게 우중 라이딩을 하는 건 조금 주객이 전도된 느낌이라, 어차피 당분간 라이딩 못하는 거 조금 서둘러서 다녀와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바이크를 끌고 밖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날씨 오늘 너무너무 더워요. 오늘 서울 기준으로 온도가 32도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여하튼 최대한 더위 조심해가지고 안전하게 다녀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하나 또 까먹었네요. 사실 여기 카페에 3개 말고도 하나가 더 남았어요. 어디냐? 아르테파인 용산이거든요. 이번에 새로 오픈한 카페죠. 용산이야 언제든지 맘만 먹으면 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일단 keeping을 해둔 채 이동을 합니다. 서울에서 약 100km 떨어진 카페 펑키 먼저 방문을 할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알라커피, 중간에 있는 알라커피를 찍고 마지막으로 삽교호에 들려가지고 스탬프를 받은 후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오전에 잠깐 나왔다가 차가 너무 많이 막히는 걸 보고 다시 돌아갈까 고민을 했는데, 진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오늘 아니면 날이 안 될 것 같아서 일단은 출발을 해봅니다. 와, 진짜 이제는 여름이야. 우리나라는 진짜 바이크 타기에 적합한 나라가 아닌 것 같아요. 여름 장마 기간 엄청 길고 또 더위도 엄청 심하고, 겨울엔 또 엄청 춥고 해도 일찍 지고 비가 많이 오는 만큼 눈도 많이 오고, 결국 탈 수 있는 시즌은 봄과 가을 뿐인데 이 봄과 가을이 점점 점점 줄어들고 있죠. 거의 환절기 수준으로. 자, 그러니 여러분 탈 수 있을 때 많이 타세요. 그게 남는 것 같습니다. 탈 수 있을 때 많이 라이딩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거는 안전이죠, 안전. 너 이 새끼, 너 또 한 칸 더 가려고 하면 내가 진짜 짜증낸다. 진짜 정말 씨. 미리미리 차선 변경하라고. 정말. 자, 하여튼 조심해서 가봅시다. 우리 충주 카페 펑키에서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보시죠. 아, 더워. 더워. 야, 이런 날씨 대배기 오토바이 타시는 분들은 진짜 쪄 죽겠다, 쪄 죽겠어. 네, 거의 다 왔습니다. 거의 다 왔어요. 여기가 충주인 줄 알았는데 진천이네요, 진천. 진천 역돈제를 내려와서 조금 더 이동을 하면은 오늘 첫 번째 목적지 카페 펑키가 나오는 것 같아요. 지금 약 4km 남았습니다.
날씨가 엄청 그렇게 뜨겁진 않은데요. 이 콘크리트가 달궈져 가지고 달려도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아니라 약간 미적지근한 바람이 불어와 가지고 살짝 애매합니다. 그래도 여기가 라이더 카페 가는 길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건지 라이더분들이 가끔씩 지나가시더라고요. 네, 평일에 솔로 라이딩을 즐기시는 분들이 한 두어 명 지나갔습니다. 날이 근데 너무 더워가지고 예전처럼 뭔가 시원한 바람을 느끼면서 달리는 재미가 확실히 떨어졌어요. 이건 뭐 속도를 높이고 낮추고의 문제가 아니라 그냥 바람 자체가, 공기 자체가 미지근해. 이거 멈추면 겁나 더울 거예요. <laughs> 달려도 이 정도면 멈추면 겁나 더운 거지. 카페에 도착하면 조금 시원한 음료도 마시고 배터리 관리도 조금 한 다음에 급하게 처리할 일들을 노트북을 가지고 조금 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2km 남았네, 2km. 여기 앞에 산 넘으면은 이제 호수가 나오고 그 옆에 카페 펑키가 자리 잡고 있을 겁니다. 진천읍, 다시 말씀드리지만 충주 아닙니다. 진천입니다. 호수 있는 것만 기억해가지고 충주인 줄 알았어. 쓱 보이죠? 지금 다 왔다, 다 왔다. 풀냄새가 아주 가득하네요. 여름이라고. 푸릇푸릇하네. 500m 남았습니다. 자, 빨간색 건물이 보이죠? 저곳이 이번 목적지 카페 펑키입니다. 와, 차들이 우르르 오는구나. 아이고야, 도착을 했습니다. 힘들었다, 힘들었어.
응? 제일 많이 찍었는데 내가 본 사람 중에?
아, 그래요?
응. 와, 여기까지. 어디서 오셨어?
서울이요.
응?
서울이요, 서울.
자, 짜짜. 네, 오늘의 첫 번째 목적지 카페 펑키에서 잠시 급한 일도 끝내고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마시고 푹 쉬고 다시 다음 장소로 이동을 합니다. 스탬프를 찍으러 갔더니 사장님께서 이렇게 많이 스탬프를 찍은 사람은 처음 본다고 <laughs> 서비스로 쿠키 하나를 주셨어요. 그래서 참여율이 그렇게 높지 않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가만히 조금 더 생각을 해보니까 아무래도 여기가 서울에서 그래도 가까운 편에 속하다 보니까 거의 초반부에 스탬프를 시도를 하고 지나가가지고 저처럼 뒤늦게 오는 경우는 없었던 것 같아요. 그거 말고는 답이 없는 것 같아요. 대부분 이제 장거리 아래쪽으로 내려가기 전에 여기 먼저 들리고 출발을 하는 케이스들이 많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스탬프가 제가 좀 많아 보인 것 같은 느낌입니다. 여튼 덕분에 키를 하나 공짜로 얻어먹었으니 남는 거겠죠? <laughs> 자, 여튼 진천 카페 펑키 이번이 두 번째 방문이었는데 여기도 약간 할리 데이비슨을 타시는 분들이 많이 이용하는 카페 같아요. 카페 분위기도 전체적으로 약간 구형 카메라와 그 다음에 할리, 약간 가죽 제품들 같은 것도 수제 가죽 제품들도 만들어서 판매하는 것 같았습니다. 위치도 이 근처에 또 다른 라이더 카페가 그렇게 많지 않아서 진천을 지나갈 일이 있으시면은 한 번쯤 들려보시면 괜찮을 것 같은 장소입니다. 주차하기도 편하고 또 오고 가는 길에 뭐 역돈제라든지 바이크를 즐길 수 있는 요소들이 좀 많이 있더라고요. 그러니 기회가 되시면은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하튼 다음 목적지는 천안에 있는 알라커피입니다. 알라커피는 아까 잠시 설명드렸듯이 단대호수 바로 옆 길에 있는 카페라서 주차장이라고 할 만한 공간도 조금 애매하긴 한데 어쨌든 바이크를 주차할 수 있는 공간이 그렇게 여유 있진 않아요. 하지만 서울에서 천안 거쳐서 쭉 내려가는 그 길 한가운데 있고 바로 옆에 단대호수라든지 기타 천안에 정말 많은 대학교들이 있죠. 그곳에 어떻게 보면 거의 중간에 있는 자리 선정이라 그런지 대학생 라이더분들이 좀 많이 계신 것 같더라고요. 저 같은 이제 중년의 라이더가 가기에는 살짝 기가 빨리는 그런 장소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사람 많은 곳보다는 한적한 곳을 좋아하는 제 성격상 천안 가면은 할리우드보다는 알라커피를 보통 많이 갑니다. 물론 이제 일행분이 있을 경우에는 알라커피보다는 할리우드 카페가 구경할 요소들이 좀 더 많기 때문에 그쪽으로 가긴 하는데, 저 혼자 라이딩 할 경우에는 알라커피를 주로 애용하고 있어요. 자, 그 알라커피를 향해 이동을 할 거고요. 소요 시간은 한 3, 40분 걸릴 것 같아요. 생각보다 그렇게 멀지 않아 가지고 가서 가볍게 음료 한잔하고 스탬프 찍은 다음에 바로 당진 삽교호 쪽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가보시죠. 조심해서 가도록 할게요. 갑시다. 자, 다 왔습니다. 알라커피까지 이제 한 10분 남았네요. 가는 것도 심플해가지고 그냥 직진만 하면 돼요. 직진만. 주유를 좀 하고 이동을 하느라 살짝 늦었어요. 원래는 한 3시 50분 도착이었는데 56분, 거의 4시 다 돼서 도착할 것 같네요. 문제는 여기 알라커피에서 삽교 쪽 갔다가 삽교에서 서울로 올라갈 때 딱 퇴근 시간이랑 겹칠 것 같단 말이에요. 이때 차가 얼마나 막히느냐, 이게 오늘의 관건일 것 같은데, 서울의 출퇴근, 이건 너무 진짜 지옥인 것 같아. 차가 너무 많아. 내려올 때도 출근 시간에 걸려가지고 개고생했는데 올라갈 때도 퇴근 시간에 걸려가지고 개고생할 것 같은 이런 불길한 예감, 좋지 않네요. 좋지 않아.
날씨에 이어서 이제 시간마저 엄청 꼬이네요. 그래도 천안 내려오니까 구름이 조금 있어가지고 태양이 아주 직사광선으로 내려쬐는 건 좀 사라졌네요. 그래도 더워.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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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아, 도로 상태가 아주 메롱하네요. 아이고야, 요철이 너무 많다. 도로가 다 울어가지고 아무래도 대형 트럭들이 많이 다니다 보니 더 그런 것 같아요. 다 왔습니다. 5분 남았네. 5분. 2km 남았어요. 2km. 대형 트레일러는 피해가야지. 무슨 기차 지나간 소리 나네. 단국대학교 병원 여기 나왔다는 건 거의 다 왔다는 거죠. 우측을 주의 깊게 살펴봐야 됩니다. 갑자기 우회전해야 돼. 저기로 빠진다고? 큰 길로 쭉 가도 되지 않나? 자, 저기 보이는 곳이 바로 단대 호수입니다. 나왔습니다. 자, 바로 여기가 알라커피입니다. 오늘도 알라 있어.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짝. 아짜짜. 자, 알라커피에서 잘 쉬고, 오늘의 어떻게 보면 마지막 목적지 로드 1950 카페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원래는 상황 봐가지고 로드 1950 들렸다가, 오늘 상황 봐가지고 로드 1950 들려가지고 스탬프 찍고 곧바로 아르테파인 용산까지 마무리를 하려고 그랬는데, 아르테파인 용산이 저녁 7시까지만 운행을 하더라고요. 아, 정말 여기 미친놈들 너무 많네. 인도로 달려, 또라이 새끼들.
여튼 오후 7시 너무 일찍 문을 닫아요. 아니, 서울 시내 한가운데 있는 라이더 카페인데 남들 퇴근해서 라이딩 시작할 때 문을 닫아버리니까. 여튼 아르테파인 용산은 다음 기회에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도저히 현재 타임으로는 문 닫기 전에 도착이 불가능합니다. 고로 오늘의 어떻게 보면 마지막 코스 로드 190 카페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약 1시간 정도? 약 50 몇 분? 그 정도 걸리더라고요. 최대한 조심해서 가보도록 할게요. 이제 진짜 끝이 보입니다. 제가 아무리 스탬프 투어를 좋아한다지만 15개는 정말 빡센 것 같아요. 너무 무리인 거는 조금 조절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커피 먹느라 물배가 차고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삼성대로를 타고 올라갑시다. 천안, 지난주에 왔던 거 또 왔어요. 천안 터널. 자, 조심해서 삽교까지 간 다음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가봅시다. 안전, 안전, 알라, 알라. 고가도로 진입.
엄청 많이 찍으셨나?
네.
이렇게 많이 찍은 거 처음.
아, 그래요? 거의 대부분 시작할 때 여기서 가시는 것 같아서.
아.
짝. 자, 돌아갑시다. 로드 190 카페에서 스탬프도 찍고 음료에 빵도 하나 챙겨 먹은 다음에 서울로 복귀합니다. 와, 여기가 음료가 너무 비싸네. <laughs> 무슨 에이드 하나가 거의 10,000원이야. 9,500원? 와, 여기는 라이더 카페라기보다는 그냥 대형 창고형 카페 같은 느낌이에요. 약간 좀 가족 단위 손님들이 와서 이것저것 음료랑 밥이랑 챙겨 먹는 그런 느낌의 카페입니다. 비싸, 비싸. 야, 위험해, 임마. 여하튼 길고 길었던 제주 빅브라더스 스탬프 투어 이제 딱 하나 남았습니다. 아르테파인 용산 하나 남았는데 여기는 내일 가도록 할게요. 아까도 잠깐 말씀을 드렸듯이 오늘 올라가는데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카페 마감 시간까지 도저히 도착이 불가능해요. 오늘은 조금 천천히 느긋하게 올라가고 내일 잠깐 시간 내가지고 호로록 갔다 오는 걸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들다 힘들어. 그리고 중간에 삽교호를 들릴까 했는데 해야 할 일이 산더미야. 그래서 삽교호는 나중에 친구랑 함께 방문하는 걸로 하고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서울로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2시간 10분, 2시간 10분 정도 소요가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즐거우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진짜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다른데 라이딩 하는 것을 보고 싶다, 아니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면 확인해서 다음 영상에 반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탬프 투어 하시는 분들 계시면 모두 안전운전 하시고요. 장마 시작하기 전에 라이딩 하실 수 있는 분들은 라이딩 즐겁게 하시고, 장마 때는 너무 무리해서 라이딩 하지 마세요. 안전이 중요하지, 굳이 비 맞으면서까지 하는 건 조금 위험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럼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끝나신 건가요?
네, 여기가 마지막이에요.
어.
네, 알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어디서 오셨어요?
서울이요.
아, 네.
네, 여기 올.
자, 길고 길었던 제주 빅브라더스 게러지 스탬프 투어가 드디어 끝이 났네요. 와, 15개는 너무 많아. <laughs> 15개는 진짜 너무 많아요. 그나마 그 스탬프 투어 기간이 조금 여유 있어서 거의 두 달 한 것 같은데, 여유가 있어서 다행이었지 너무 빡센 투어 일정이었습니다. 그래도 큰 사고 없이 무사히 투어를 잘 마무리했다는 거에 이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결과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나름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이런 좋은 재밌는 이벤트를 기획하고 제공해주신 빅브라더스 게러지 외에 많은 후원업체 및 카페 대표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제 이번 주말부터 당분간 또 장마 기간이라 바이크를 탈 일이 거의 없을 것 같긴 해요. 다음 주는 그냥 일주일 내내 주구장창 비던데, 어떻게 비가 그렇게 내리는지. 이제 동남아야, 동남아. <laughs> 우기입니다, 우기. 자, 이 장마 기간이 끝나고 나서 아마 가을 시즌에 또 다른 스탬프 투어들이 시작이 될 것 같은데, 당장 제가 지난번에 갔다 왔던 경기도 강원도 네 곳의 카페를 다녀오는 경기 vs 강원 스탬프 투어가 시즌2를 또 하더라고요. 네, 이를 시점으로 또 정말 다양한 스탬프 투어들이 시작되니 그때 또 열심히 달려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하튼 그때 또 상황 봐서 새로운 투어와 함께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이딩 하시는 분들 모두 안전한 라이딩 하시고요. 언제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